누나, 짜파게티 끓여 먹자.
싫어, 나 다이어트 중이야.
또 해? 어떻게 맨날 다이어트를 하냐? <laughs> 나 100kg 아니거든?
너나 좀 해라, 이 100kg야. 느롱. 얍!
아이 진짜 나 혼자 끓여 먹어야지.
얍! 난 운동해야지. 하나, 둘, 셋, 넷.
다 됐다. 얍! 누나.
아, 뭐야? 아, 진짜 이봉두! 너 가만히 안 냅둬?
도망가자. 얍! <laughs> 재밌다. 아, 파김치 좀 가져와야겠다. 얍!
이때다. 얍! 핵불닭 소스! 좋았어. 얍!
파김치. 아, 매워! 아, 이거 뭐야? 물 먹어야겠다, 물.
이미 냉장고에서 물 다 챙김! 얍!
아, 진짜 이봉자. 안 되겠다. 편의점 가야겠다. 얍!
이미 여기 있는 물 내가 다 삼. 얍!
아, 이봉자! 아, 매워!